안녕하세요, 장지입니다. 오늘 저는 제 본 캐릭인 검마로 던파 역사상 최강의 spec up을 해보겠습니다. 그 누구도 함부로 시도하지 못했던 바로 지혜의 산물 풀 세팅. 이 지혜의 산물은 최초의 거래 가능 에픽입니다. 일반 장비의 강화 증폭과는 다르게 개조라는 방식으로 장비를 강화할 수 있는데요. 보통 강화는 뭐 십이 강, 십이 증폭 이렇게 붙잖아요. 근데 개조는 지금 보시면 육, 칠 이렇게 숫자가 적어서 상대적으로 띄우는 게 쉬워 보일 수도 있는데 강화 증폭의 세네 배 창렬입니다. 저 참고로 어제도 현금 삼백만 원 정도 썼는데 거의 무과금 됐어요. 얘네들은 보호권이라는 게 없어서 실패하면 장비가 파괴돼. 근데 매물도 없어. 그래서 진짜 너무 힘들어요. 구하는 것도 힘들고 돈도 많이 드는데 비싸 죽겠는데. 그렇게 힘들게 구한 이 육, 칠 개조 장비들을 그냥 쓴다고 또 되는 게 아니라 현재 최종 컨텐츠 검은 연옥에서 모은 이 절망의 광속이랑 공포의 눈동자로 업그레이드를 해야 돼요. 업그레이드를 안 하면 이렇게 그냥 멀쩡하게 있고 하면은 이렇게 붉은색 불꽃 같은 게 붙는 것처럼 돼 있는데 또 업그레이드 하고 나서 또 끝나는 게 아니야. 지금 보면 변환 옵션에서 삼 포 삼 포 막 이렇게 붙어 있잖아요. 저거를 또 돌려야 돼요. 그러니까 모든 장비에 신화 전용 옵션이 다 붙어 있어서 그거를 전부 다 그 옵션을 띄워야 된다고 보시면 돼요. 정말 힘들었어요. 현금 다 합쳐서 수천만 원을 쓴 것 같아요. 수천만 원. 이 무기만 해도 팔 개조이기 때문에 정확히 보여드리자면 무기 원초육금 팔 개조. 이게 강화로 따지면 십팔 강급 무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십팔 강. 그 다음 무념의 의복 육 개조, 무형의 절개 육 개조, 무의식의 꽃 칠 개조, 무아의 고리 칠 개조, 무언의 죄악 육 개조, 그 다음 술시, 그 다음 선지자의 목걸이 육 개조, 활기의 육 개조, 성면수라 가면 육 개조, 영혼의 탈취자 오 개조, 무아의 보배 육 개조. 사실 반지를 활기릭 말고 무념의 반지를 쓰고 싶었는데 어제 방송 보여드렸잖아요. 모든 매물을 싹 다 사가지고 다 질렀는데 다 터졌어요. 제가 운이 너무 없어가지고. 그래서 나중에 여기서 좀 기회가 돼서 매물이 생긴다면 더 spec up을 해보겠습니다. 어? 팔찌는 왜 술식치는 안 좋은데 이거 끼지? 하실 수도 있는데 술식이 세트 옵션은 안 좋아요. 근데 단일 부위로는 옵션이 되게 많이 오른단 말이죠. 그래서 이렇게 끼는 게 세요. 이렇게 세팅을 해봤습니다. 자, 비교가 또 중요하잖아요. 원래 제 검마가 연옥 옵션 변경 하나도 안 돌리고 장비가 뭐였냐면 원주육금 팔 개조 그리고 분흑 차트 나머지 all 십이 증폭이었어요. 이 상태에서 더노프 기준 시로코 일 시너지 일 점 사사조. 자, 그럼 이렇게 두 개 켜놓고 여기에서 spec up을 하면 얼마나 세질지 한번 비교해보겠습니다. 스증됨 그곱이었으면 멈췄다. 어? <laughs> 일 포 일 포 삼 포 일 포 뭐 비밀번호야? 슈벌? 진짜 족종우 새끼 정신 못 차리네. 조만간 줄빠따 한번 가야 되겠어요. 군마가리나 하나. <laughs> 와, 그 옵션 나왔다! 일일일일 슈벌. 이렇게 나오는 게 더 힘들겠다 이 새끼야. 아니 어떻게 일일일일 나오고 일일일이가 나오지? 제가 스페이스바 한번 누를 때마다 네오플 직원들한테 식사 한 끼씩 대접하고 있어요. 슈벌 새끼들 또 일일일 나왔네. 또 또 또 또 또. 최소한 그거본 안 나오면서 최하 그거본 뒤지게도 잘 나오네 진짜로.
던파는 역시 병신게임. 역시 로스트아크가 짱이다. 자, 로맨틱 웨폰 틀고 갑니다. 아하하하하. 용광로를 지펴라. 오! 역시 로맨틱 웨폰 역시! <laughs> 와, 감사하게 쓰겠습니다. 역시 던파 개씨발 존맛게. 어떻게 로맨틱 웨폰 로스트아크 이거 부금 뜨니까 바로 나오냐. 와, 진짜 어이가 없네. 씨발 존맛게임 진짜. 역시 던파는 뭐다 쓰레기 게임, 시궁창 게임. 어우, 꺼져라 이씨. 역시 바운트로 형님 짱이지. 자, 바로 새김 가겠습니다. 물마도 크리처 사야 되는 거 아니냐고요? 물마도 크리처 사주실 분. 돈이 없어요, 씨발. 저도 사고 싶은데 없어요. <laughs> 람보르기니를 샀는데 기름값이 없대. 비유 보소. 메트로 십오 채널에서 오 환인이 감사합니다. 메트로 센터. 메트로 센터? 메트로 센터가 어딨어 이 새끼야. 간이의 책이 앞에서 대가리 받고 있어 이 새끼야. 저 새끼는 오래오래 살 거예요. 와! 와 진짜 로맨틱 웨폰 사랑합니다. 씨발. 와, 로맨틱 웨폰 틀자마자 바로 나왔어. 와, 이거 그거 옵션 뽑기 존나 힘든데. 역시 근본 로스트아크 알피지는 로아지 씨발. 던파 존맛게임 뒤져라. 와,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존나 신기하네. 잔향까지 띄웠습니다. 잔향 옵션까지 띄웠고 드디어 수레르방 갑니다. 음, 진짜 신기하네. 오랜만에 약팔이 세팅 꺼내야 되겠다. 이게 근데 데미지 좀 극한으로 뽑으려면은 시간 좀 많이 걸려요. 그래서 적당히 할게요 그냥.
고
어, 뭐야? 어, 뭐지? 왜 이렇게 안 뜨지? 깡산물로 쳐보라고요? 음, 한번 그려볼게요. 그러면은 약팔이 안 하고.
고
뭐야? 약팔이 한 거랑 안 한 거랑 데미지가 똑같이 나와. 이거 이상한데? 어, 뭐야? 그러네. 좀 이상하네. 데미지가 훨씬 세졌어. 방금 전에 오천억이었는데. 뭔가 버그 있는 것 같은데요? 그럼 이 상태로 더너프 몇 억 세졌는지 한번 봐볼게요. 더너프 몇 억. <laughs> 와, 거의 두 배 세졌네. 그래. 아, 이게 솔풀이라 힘이 부족해서 그런가? 더너프로는 존나 세지긴 했네요. 왜냐면 그 전에 요거 했었거든요? 세팅 바꾸기 전. 아, 이게 좀 증폭이 아니라 솔풀에서 안 좋은 그것도 있나봐요. 이렇게 쓸게요. 그럼 던담에서 봐볼까? <laughs> 진각성이 씨발 구천이백오십구억. 그 다음에 파극을 라그나로크 육천억. 이거 두 개만 해도 일 점 오조네. 와, 뭐야. 전체 일 등이네. 삼조 삼천억. 그 다음 여기 아래 보니까 딜러 데미지 순위 이 등이랑도 차이 존나 많이 나네. 거의 삼천억 차이 나는데? 어, 시너지 딜러 일 등이 이조 육천팔백억.
<laughs> 네마 그럼요. <laughs> 캐릭터 같이 그 와중에 도유티비 원귀. <laughs> 이분 아마 스트레이트로 십칠 증폭 갔던 걸로 아는데 맞나? 맞네. <laughs> 운팔한테 개 털렸어. <laughs> 와, 방문이 존나 불쌍하네 진짜. 네마 그럼요. 이거 뭐예요 네마. 와, 근데 던파 전체 랭킹 일 등 찍었네. 와, 개레전드. 족시스 검마 산물 풀세팅으로 던파 전체 랭킹 일 등. 자, 그럼 가보겠습니다. 그 다음 버퍼분. 제 솔딜 도와주시는 마을진행 일만에 무려 버프력이 믿기지 않으시겠지만 이십육만 팔천이래요. 이십육만 팔천. 거의 사이코패스급 버프력. 그리고 택플 웨슬리의 전술 지휘봉 시너지의 에테르나 분미스. 제가 제일 좋아, 아니 그 싫어하는 붓다. 자, 가보겠습니다. 자, 진각성 올라갈 때까지 기다렸다가, 아니 묵축이 지금 세 개 썼는데 드루이드미아 삭제됐어요. 자, 정용 한번 터트려주고. 설마! <laughs> 아이, 신각, 진각상어방 비서크 미친 개레전드, 씨. 와. 아니, 이런 딜이 나오다니. 말이 돼, 이게? What the fuck? 오케이, 가자! 앞으로 올려주시고. 마르바스랑 나자라하고 가자! <laughs> 아니, 막타 치기 전에 딜실하냐, 씨. 아, 이거 딜이 너무 오버딜 떠가지고. 왜냐면 검마가 막타에 좀 많이 몰려있어요, 데미지가. 근데 막타 치기 전에 거의 죽었으니까 이거 십 조 넘게 나왔겠다. 뻥. <laughs> 얘는 바로 뚝배기 뻥. <laughs> 헐, 프리덤 팔, 씨. <laughs> 뻥. 바로 갑니다. 슉. 펑. <laughs> 딜표가, 딜표가 삭제했어. 이거 무형의 간부 맞는데? 뭐지? 자, 나라, 나자르 마르바스 켜주시고. 뻥! <laughs> 아니, 신각제, 지금, <laughs> 이거 미친. 와, 이거 개사기. What the fuck? 길이 길이 남을 레전드다. 진각성 한 방에 한 칠십 퍼센트 빼지 않았나? 자, 딜표 한번 봐볼게요. 공대원분들 고생하셨습니다. 너무 감사드리고. <laughs> 비인검 알카트라즈 일십, 천억조, 육조. 시로코 총합 체력이 팔 점 팔 조거든요? 근데 이걸로 거의 한 칠, 팔십 퍼센트 깠다는 거네, 그러면. 자, 콜링자 일 위 묵주기 세 개. 바로 앞으로 올려주시고요.
검은 요롱 맞지? 자, 스피드던. 각성기가 진짜 세다. 딜이 안 들어가네 그냥. 오케이, 일부러 각성기 아꼈고 붙자마자 패턴 나올 줄 알았다 임마. 이거 진각성 쓰기 좀 아까운데? 잡겠다 이거 그냥. 저 무격이 좀 돌아오거든요? 아, 이게 현자 타임. 죽어 임마. 자, 패턴 나오기 전에 잡았고. 자, 진각성. 뿡! 아, 현자 타임 때문에 잡몹 정리가 좀 불편하긴 하다. 오케이, 딜보도. 아, 이거 빗나갔다. 아이씨. 진각을 넣으면 되고. 뻥! 와, 파냐 녹는 거 봐. 아, 이거 들어갔으면은 딱 죽었을 텐데, 까비. 야, 하필이면 딱 그 패턴 나와가지고 왔다 갔다 하는 패턴.
현자 타임 오지긴 한다. 카운터 쳐주세요. 저 판정 때문에 잘 안 빠져요. 오, 조심 조심. 그렇지. 한 번 더. 어, 조심. 얼마 안 남았어요, 시간. 마지막 한 번 더. 한 번 더. 어허. 신하고가 먹어서 넘겨주고. 이거 그냥 잡을 것 같은데, 잠깐만요. 오케이. 그렇지. 오케이. 그렇지. 뭐야, 데미지. 뭐야? 왜 이래? 뭐야? 뭐죠, 이거 데미지? 입장에서 혼자서 팔십 퍼센트를 깠다고? 칠십오 퍼센트? 사 단계 맞지, 이거? 됐다. 이 패턴 조심. 나도 코마 할 걸 그랬나? 코마에서 각성기 한번 더 박았으면 그냥 죽였겠다. 기다렸다가 마지막 목주기로 더.
<laughs> 와, 경이롭다. 아니, 진각성 딜 뭐야? 팔 점 오조라고? 진각성이? 파괴검 라그나로크가 칠 조. 그럼 이거 두 개에서 십오 점 오조 들어갔다라는 거네. 와, 미쳤다 진짜. 현자 타임 때문에 천천히 했는데도 십 분이나 나왔어. 그 다음 비인에도 극이 이 점 육조, 그 다음 기가슬래시 이 점 이조, 혈문지계검 이조, 혈지근무가 이조나 나왔어? 얘 왜 이렇게 세지? 와, 진짜 미치긴 했다 딜.
너의 모든 열악을 그녀에게 복수할 것이다. 나의 감옥 안에서
몇 초지? 존나 빠른데? <laughs> 잠깐만, 지금 일 등이 십오 초거든요? 몇 초야 이거? <laughs> 아니 저 버그 수준 십사 점 이삼 초 바로 시로코 챌린지 일 등. 와, 근데 마지막으로 살짝 아쉬운 게 제가 만약에 다음 주에 오즈마 나오잖아요. 만약 다음 주 오즈마만 아니었으면 그냥 천천히 계속 계속 존버했다가 반지랑 법석, 영혼의 탈취자랑 무념의 반지 육 개조 육 개조 이렇게 해서 진짜 전서 완전 초 압도적인 랭킹 일 등 딱 이렇게 찍으려 했는데 그냥 다음 주 오즈마도 나오고 해서 오늘 해버렸어요. 아, 매물이 너무 없어가지고 제가 경매장에 있는 거 싹 다 사가지고 죄다 질렀는데 나중에 어차피 시간 더 많으니까 더 강력한 세팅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족지스 검마 산물전사 세팅 마치겠고, 제 검마로 오즈마 레이드 최고 난이도 부수는 거, 나 부순 다음에 경매도 또 진행하게 될 거 아니에요. 그것도 많이 기대해주시고, 마지막으로 솔딜 좋아주신 진짜 넘사벽 버퍼 쿠로네코님이랑 족지님이랑 축신 모드리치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더 강해져서 돌아오겠습니다. 끝. 참고 이거 감춰놓고 계속 계속 시청자분들이 장지님 씨발 왜 연어 곱창 변경 안 해요? 장지님 왜 사막실 안 쓰세요? 장지님 그림자실을 왜 안 쓰세요? 맨날 올 때마다 이거 물어보는데 제가 힘들죠. 클릭 한 번이면 날 손에 올 수 있어. 야 임마, 그런 거 하지 말라 했잖아. 나 이런 유혹에 내성 없어가지고 팔랑귀라서 홀라당 넘어간단 말이야. 그런 거 하지 마요. 저 저런 거 안 좋아해요. 하지 마세요. 콥팅이 새끼 졸라 울어대네 진짜. 연가시 바로 불러버려야지 저 새끼. 닥쳐!